오늘은 도시의 접속과 도시의 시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심시티 처음 게임을 켰을 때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이 바탕에 떠 있고요. 왼쪽 하단에 보면 다양한 서버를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한번 볼까요? 네, 다양한 서버들이 있는데요. 저는 아시아 투 서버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확인을 누르면 서버로 접속하게 됩니다. 서버를 접속한 후 심시티 서버에 연결 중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잠시 기다리면 게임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게임을 실행해 볼까요? 네, 심시티 게임을 실행했을 때의 화면입니다. 네, 그러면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다양한 버튼들이 보이죠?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버튼은 게임을 초대받았을 때 초대받은 메시지를 표시하는 창이고요. 그 옆에는 친구, 지금 올린 친구들의 예, 현황을 살펴볼 수 있고요. 이 옵션 버튼입니다. 예. 그리고 이건 저에 대한 그런 정보를 알 수 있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임이나 순위, 뭐 업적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창입니다. 이 세 가지 버튼을 통해서 게임에 접속하거나 다양한 정보들을 알 수 있는데요. 계속을 누르면 게임을 이어할 수 있고, 시작을 누르면 게임을 새로 생성하거나 이어하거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네. 다양한 게임들이 보이죠? 네, 그러면 이런 다양한 지형을 통해 게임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러면 밑에 심시티 세상이란 버튼은요, 이 서버 안에서 순위표 혹은 도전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은 잘 활성화가 되지 않은 모습이에요. 참 아쉽죠, 상당히. 도전도 최근에서야 두 개 정도가 활성화됐습니다. 밑에는 시티 로고고요. 주변 친구들의 현황을 빠르게 볼 수 있는 창입니다. 계속 버튼을 눌러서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진행하던 게임은 계속 버튼을 통해 아주 편리하게 로딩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게임을 불렀죠. 하지만 게임을 하던 게임이 아니라 처음 게임을 시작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메인 메뉴로 나가보죠.
게임 생성 버튼을 통해서 새로운 게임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이나 아니면 위에 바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만들 수 있죠. 필요한 지형을 골라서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지형을 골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먼저 광역의 이름을 지은 다음에 공개 광역으로 할지 혹은 비공개 광역으로 할지 선택하면 됩니다. 비공개 광역으로 할 시에는 주변 친구들을 직접 초대해서 해야 하지만 공용, 공개 광역으로 할 시에는 이 심시티를 플레이하는 다양한 유저들과 아무런 제한 없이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샌드박스 모드는 돈 혹은 다른 쓰레기나 물이나 아니면 재난 같은 치트를 무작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곳에서 도시의 특성, 그러니까 자원들이나 지형에 대한 설명들이 자세히 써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자-, 가장 잘 맞는 지형을 골라서 도시를 시작하면 됩니다. 저는 이곳에 한번 운영을 해보죠. 시작해볼까요? 도시를 시작했어요. 네. 이 첫 도시를 시작할 때의 설렘이라는 건 참 크죠. 먼저 도로를 깔아야겠습니다. 여기 보면 고속도로와 도로를 연결하고 가구를, 가구 지역을, 주거지역을 설정하면 됩니다. 네, 다양한 도로들이 있는데요. 비포장 도로에서 높은 밀집도 거리까지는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지만, 네, 이 끝에 오른쪽에 세 개 도로는 이 세 개 도로끼리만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중앙 도로를 만들 때에는 이 세 개 중에 먼저 처음이니까 가장 왼쪽 걸로 하는, 이 네 번째 걸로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옆에 부가적인 도로들은 값이 싼 비포장 도로를 한 다음에 나중에 돈이 생기거나, 예, 도로, 이 건물들의 밀도를 높일 때 도로를 업그레이드 하면 됩니다. 그럼 일단 비포장 도로를 지어볼게요. 이제 주거지역을 설정해 볼게요.
상업지역과 공업지역도 설정을 했습니다. 도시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물과 전기 그리고 하수시설이 꼭 필요한데요. 먼저 물을 설치할게요. 처음에는 값이 싼 급수탑으로 시작해야겠죠. 그리고 전기는 바람을 이용할 수도 있겠지만 나중에도 전기 효율이 좋은 석탄발전소를 일단 쓰겠습니다. 하지만 석탄발전소는 공기오염을 일으키죠. 그리고 하수는 아직은 큰 하수처리 시설을 짓지 못하기 때문에 하수 배출관으로 일단 땅에다 쏟아붓는 겁니다. 예. 이제 건물들이 들어오기 시작하죠. 이렇게 계속 도시를 진행해 나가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심시티 팁을 올리도록 할 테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심시티 접속과 도시의 시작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